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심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길에서 왼쪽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 1호선 부천역까지 도보로 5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주변으로 보시면 이렇게 근린 생활시설들도 굉장히 많이 자리하고 있고요. 바로 앞으로 편의점도 위치되어 있는데요. 이마트, CGV 등 상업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걸어오시면 저희 오늘 보실 현장 바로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이 현장인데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높은 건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자주식 주차 100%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보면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많이 마련되어 있고요. 12년식으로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채광 굉장히 좋고 전혀 막힘이 없는 현장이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서 자세한 거 살펴보시기로 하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7층 중 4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1개 있는 12년식 준신축에 해당하는 현장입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현장이고요. 보시면 깔끔하게 올수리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앞쪽으로 보시면 서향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거실 기준으로 왼쪽으로 방 2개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으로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안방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실 먼저 천천히 살펴볼 텐데요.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키높이 2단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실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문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방 지나서 이제 거실이 위치한 구조입니다. 이제 안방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안방 사이즈 보시면 열자, 열자 이렇게 나오는 구조인데요. 안방에서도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도배장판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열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열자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제 바깥으로 보시면 앞쪽으로 지금 건물이 위치가 되어 있긴 하지만 측간사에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 안방 둘러봤습니다. 주방과 앞쪽으로 거실 지나서 안쪽으로 위치한 방 마저 살펴볼게요. 이제 제일 안쪽으로 위치한 방인데요. 여기도 도배장판 깔끔히 되어 있고요. 이쪽 방은 조금 사이즈가 작은 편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6자, 이쪽 방향으로 이제 6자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만약에 두 분이서 거주하실 거면 이쪽 방으로 이제 사무실 같은 걸 만들어 놓으신다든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도 전혀 막힘 없고요. 앞쪽으로 건물 위치되어 있긴 하지만 측간 사이 매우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샤시도 보시면 비교적 깔끔하게 유지 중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로 옆으로 위치한 베란다 있는 방인데요. 이쪽 방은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7자에서 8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 방향으로 6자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샤시도 깔끔하고요. 보일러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수전 이제 아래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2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균열 난 곳 전혀 없습니다. 지금 문도 보시면 상태 양호하게 지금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욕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랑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욕실도 아주 깔끔하게 지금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할 거 전혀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면형으로 지금 기역자형 주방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교체를 하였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제 냉장고 놓으셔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기 불편할 정도로 공간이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앞쪽으로 타일도 지금 새로 싹 수리를 하셨고요. 상하부장도 수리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대형 싱크볼과 3구 가스쿡탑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넓게 거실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살짝 우물 형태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낮거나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LED 등으로 교체가 되었고요. 이쪽 벽면으로 소파랑 놓으실 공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이쪽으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트월 쪽도 위쪽으로 매립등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벽면 지금 보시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쪽도 앞쪽으로 건물이 위치하긴 하지만 지금 밖으로 보시면 측간 사이 매우 넉넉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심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7층 중 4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1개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12년식 현장이었습니다. 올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 따로 안 하셔도 되고요. 주차가 100% 가능하고 이제 거실 쪽으로 보시면 서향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어오는 현장이에요. 네, 여기는 1호선 부천역까지 도보로 5분밖에 안 걸리는 역세권인 현장인데요. 이마트, CGV 등 상업 인프라 굉장히 좋고요. 부천 자유시장도 도보로 10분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학교는 원미초, 소명여고, 부천대학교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심곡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심곡동 매물 잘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2억 미만으로 아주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